저희가 아마 제일 귀여울 거거든요. 그 임팩트를 갖고 우승하겠습니다.
우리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화이팅!
용기와 열정의 박수를 보내면서 만들어갈 변화를 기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결과적으로 바다 이산화탄소 흡수력이 약화되겠죠.
가상공간 내에서 파일럿 테스트를 통해 안전성도 확보해야 할 것입니다.
단단한 조직으로 미세 기공이 잘 발달한 활성탄 원료로 이상적입니다.
기온이 떨어지면 물을 흡수했다가 자연가열에서 물을 방출하는 시스템입니다.
박막형 태양광 패널을 사용을 해서 연간 6.5kWh의 전력을 생산할 수 있다고.
파이프상에 원인이 하나 있고 다른 원인은
큰 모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양옆에서 인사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한 모든 동료들에게 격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잘했어요. 대상은요, 그린토피아입니다.
이렇게 대상 받으니까 또 감회가 새롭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환경재단!